안녕하세요. 저는 비제이 쿠쿠입니다. 키키도 있습니다. 오늘은 같이 맛보기로 드라스틱 음,
포켓몬스터 하트골드 공략을 올리겠습니다.
포켓몬스터 하트골드 공략을 가 아니라 맛보기를 해보겠습니다.
라고 해. 아마 뿌기였어, 공략이 아니라.
공략하면 다 해야 하잖아.
난 자신이 있다.
그럼 해봐.
여긴 방송을 못해.
안 돼, 안 돼!
아, 꾹 누르지 마. 줘봐. 뚜꾸, 뚜꾸. 어? 이걸 해결할 수 있는 분은 <laughs> 채팅을, 채팅을. <laughs> 아니, 너는 포켓몬 할 때마다 왜 안 되니?
자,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아, 됐습니다. 제가 하니까 되네요.
어, 어떡해.
<laughs> 자, 갑시다.
하나, 둘, 셋.
아! 조작 방법을! <laughs> 아, 기다려주세요, 기다려. 아, 제발. 이때만 이거 쓰겠습니다.
그럼 그거 쓸 건데.
네.
아, 그럼 천천히 해야 비교.
아, 또.
괜찮다. 괜찮다.
오,
이거 누르는 게 좋은데.
뭐? 이거?
네.
형아, 형아 집에 와서 만기가 업그레이드 됐어. 백 개를 하게 했어.
여러분, 생각보다 코코가 살이 없어요.
어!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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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,
여자를 보냈어요. <laughs>
당신은 뭘로 할 거죠?
저는
코코 하세요.
코코.
저는 키키.
친구는 키키로 합시다.
네, 저희, 아예, 키, 어, 친구가 아니라 도둑이에요.
왜요?
라이벌.
아, 키키.
어, 저희 라이벌은 바로 코코입니다.
저의 라이벌은 키키입니다.
하지만 라이벌한테는 꼭 이기게 돼 있죠.
기다려주시면 좋을 것 같은. 갑시다.
감히 먼저 가?
경쟁장가. <laughs>
못 뛰어야지. 아!
아!
<laughs> 서로서로 같은 포켓몬 하죠.
네.
아, 많은데 제 추천은 바로 물타입이 아니라 불 또는 불이나 풀타입이에요.
<laughs>
어, 어, 내가 더 빠르네. 기다릴게요.
불? 예?
네, 근데요. 어, 물타입은 잡기가 어려워요. 풀타입은 잡기 싫고, 아, 풀타입은 약하고, 치코리타 약해요.
불케인요? 뭐가 더 세요? 여기 중에서?
아, 부케인하고 라이코 중에요?
음, 네.
당연히 라이코지. 물타입하고
근데 왜 불타입을,
추천하냐고요?
네.
왜냐면 물타입은 나중에 우파를 잡으면 되고. 잠깐만요. 어, 그, 우리 사촌이, 어, 우리 사촌이 포켓몬 소울실버나 하트골드 하다가, 어, 부케인을 잡았어요. 근데 우파를 안, 안 잡고 물타입이 없어가지고, 어, 망했어요. 망했어요. 됐어요.
자, 불타입 가죠.
네.
하나, 둘, 셋.
둘, 셋.
큐큐.
난 안 붙일 낀데. 아야야야, 솔직히. 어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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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, 해봐.
아, 네, 됐습니다.
아, 좀!
왜, 왜.
아, 진짜 왜 이렇게 하는데, 씨. 아, 씨.
알겠다.
아, 고치다.
알겠다.
아, 빨리 안 고치. 아, 정지하고 나갔다 온나. 빨리. 아, 라이브는 괜찮아도 포켓몬은. 아,
이것으로 마치지 않겠습니다. 어디 있지? 처음부터 다시 하겠습니다.
내가 집 앞에서 기다려줄게. 빨리, 빨리. 빨리 하긴 해.
저는 치트 사인 따윈 쓰지 않습니다.
아니, 빨리 가는 게 뭐가 치트죠? 아, 치트 쓰고 싶다.
아, 포켓몬 이름 먹는 거였어.
<laughs>
우리 둘의 이름을 합쳐가지고 뭐게? 쿠키.
아, 쿠키는 아니다. 쿠키. 저 포켓몬 안 많긴 하지?
먼저 가깁니까?
아이, 저, 뭐, 시험 좀 보고.
자, 먼저 간답니다.
야, 야, 너 일로 와.
나쁘죠? 키키님은 마음씨가 좀 안 좋아서.
이 안 되겠네.
아휴,
아이씨. 아니, 스, 스프레이 쓰고 있었구나.
그
어, 이거 안 통하는데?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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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응, 응. 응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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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달리기 어디서 받아요?
어, 달리기. 어, 좀 가야 됩니다.
아, 나 아무것도 아닌데? 스프레이 안 썼는데. 그보다 중요한 건 도구에 스프레이 같은 건 있지도 않았는데.
어디에 가야 돼요? 여기?
저도 그, 지금 그게 있는데.
왜, 왜 달리기가 있죠?
어, 왜냐, 빨리 했어.
아, 샤워 너무 빨리 해가지고 안 되는 거야. 계속 안 되는 거야. 꿰뚫어 보면 뭐하겠나. 또 죽겠지.
아니, 뭐 포켓몬 안 나오면 되지? 빨리 끝나고.
난 레벨을
전 지금 하트골드 망했어요, 됐어요.
왜요?
당연하지.
자, 나는 너와 싸러.
저는 하트골드 망해서 안 할게요.
왜요?
그건 포켓몬 트레이너 아니에요. 찌질이에요. 포켓몬이 없, 없는데 지금 여기 있다는 건 포켓몬 달라고 부탁하는 거예요, 찌질이가. 당신은 일진이나 다름없습니다. 캐릭터를 생성하십시오.
여기 어디야?
숲을 지나 무궁시티 테스트. 숲을 지나 폭탄들을 피하면서 어, 무궁시티로 가십시오. 저는 그보다 소울실버에 들어갈게요, 일단.
자기가 해놓고서는 또 서울시버 한단 말이야.
아니, 망했어야 되는데 어떻게 따라가냐고.
뭐?
망했어야 되는데
왜?
버그가 이상해.
빠르게 했으니까.
야, 빠르게 하는 거 안 하는 거 상관없다고.
왜?
아, 진짜 좀.
왜?
아, 열받게 하고 있어.
그래서 알겠다 했는데.
아, 나.
가라, 쿠키! 잠깐만. 여기서 이 편.